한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헌정회 정대철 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나오실 때 여러분 큰 박수, 열렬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BOB 14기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딱 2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BOB라는 게 Best of Best에서 보안 리더들을 아마 양성하는 프로그램이죠. 보안 리더라는 것은 보안 솔루션, 그 다음에 방호벽 암호화를 관리하는 사이버 보안 전문 요원이죠. 그런데 이 전문 요원은 우리나라의 사이버 전략도 연구해야 되고, 사고가 나는 경우에는 빨리 대처해야 되고, 또 미래의 위협을 대비해야 될 그런 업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러분들이 잘 교육시켜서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세계 해킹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는 데프콘 CTF가 한국이 9번 참여해서 5번을 우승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2022년, 23년, 25년, 24년만 빼고 계속해서 우승하는 것을 보고, 이야, 한국의 보안 리더들이 굉장히 유능하구나 뿐만 아니라 근원적으로 보안 리더를 길러내는 BOB 프로그램이 과연 효과적이구나 이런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교육을 통해서 훌륭한 보안 리더가 돼서 앞으로 개인의 정보와 비밀, 기업의 정보와 비밀, 그리고 금융정보라든가 여러 가지 정보의 그 비밀을 잘 보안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써줘서 우리나라가 훌륭한 나라, 지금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나라가 234개 국가인데 234개 국가 중에서 GDP가 지금 10지부터 13지를 왔다 갔다, 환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5대 강국 안으로 지금 진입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 보안 리더들, 특별히 사이버 측면에서 우리가 잘 발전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는 말씀으로 제 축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브는 자유죠. 광활한 우주에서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가 있거든요.